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이고요. 가보고 싶었던 최근 제주 떠오르는 핫플이 있는데 구팔일 파크에 갈 거예요. 구팔일 파크에 가서 레이싱도 즐기고 밥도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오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구팔일 파크의 광고 영상이고요. 사실 근데 제가 광고 받기 전에 제주여행 계획했을 때 구팔일 파크 저장해뒀었거든요. 구팔일 파크랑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구팔일 파크가 뭔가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구팔일 파크는 국내 최초 그래비티 레이싱을 즐길 수 있는 종합 테마파크입니다. 위치적으로는 제주 애월에 위치를 해 있어서 나는 제주 서쪽 여행 할 거다, 근데 액티비티를 즐기고 싶다 하시면 필수 코스로 가시면 좋을 만한 핫플입니다. 그리고 테마파크 안에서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레이싱도 즐기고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어서 뚜벅 여행하시는 분들도 하루 통째로 즐길 수 있는 그런 테마파크이기도 해요. 구팔일 파크 가는 김에 서쪽에서 즐길 만한 서쪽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 요 며칠 집에서 계속 쉬다가 삼 일 만에 외출이에요. 신난다. 운전해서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속도감 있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드라이브 하는 거 좋아하고, 옛날에 막 놀이공원 가서 범퍼카 같은 거 타면은 막 부딪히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롤러코스터 되게 좋아하고 속도감 있는 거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좀 기대돼요, 오늘. 구팔일 파크 도착했습니다. 저도 오늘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팔찌 받았고요. 오늘은 레이스 일, 이 번 할 거예요. 레이싱 들어가기 전에 굿즈샵도 있는데 여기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어요. 옷들도 있고 지금 티켓 발권했고 삼십 분부터 레이스 시작한다고 하거든요. 시간 맞춰서 한번 출발해볼게요. 구팔일 파크 어플 다운받아서 왔거든요.
체크인 게이트 앞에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색 화살표 부분에 구팔일 부분을 태그해 주시면.
네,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다 타면 이렇게 자율주행으로 올라가요. 오!
두 번째 입장합니다. 제 탑승은 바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코스 타러 갈 거예요. 바람 맞으면서 타니까 되게 시원하고 재밌어. 저는 오늘 이렇게 미리 등록을 해왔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타고 나오니까 레이스 탄 거 캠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 즐길거리 타러 가볼게요. 오늘 점심은 브로콜리 계약으로 갈 거예요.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브로콜리 튀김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걸 더 컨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내 시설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야외 정원인데 그라운드라고도 한대요. 여기 브로콜리지가 이번에 구팔이 파크에서 신규 에프앤비로 오픈한 그런 레스토랑이고요. 제주에서 생산되는 재료들로 만든 음식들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브로콜리 대학. <laughs> 너무 귀여워. 이런 굿즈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 귀엽다. 수세미. 여기 제일 시그니처인 브로콜리 튀김도 주문을 했고요. 되게 따끈따끈합니다. 파스타 샐러드, 리코타, 토마토, 그리고 저는 흑돼지 덮밥 주문했어요. 음료는 감귤 주스랑 당근 에스프레소 있고요. 피클 많이, 토마토 안에 리코타 치즈 들어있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청 푸짐하네요. 제주에서 생산되는 재료들로 만든 음식들이라고 해요. 식사류도 있고 음료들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브로콜리가 되게 바삭바삭하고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이거는 흑돼지 덮밥이에요. 여기도 브로콜리 들어가 있네요. 여기 바로 옆에 아레나라고 있어가지고 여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음.
Locked and loaded.
여러분 아레나 꼭 하세요. 진짜 재밌어요. 날씨가 점점 맑아져가지고 아 너무 좋습니다. 즐거웠다. <laughs> 하얗게 불태웠다. 이거는 하늘그네. 구팔일 파크 재밌게 놀고 갑니다. 오늘 구팔이 파크에서 알차게 놀았고요. 레이스뿐만 아니라 진짜 다른 것들도 다 재밌었거든요. 심심할 틈 없이 너무 재밌었고, 여기가 날씨 좋을 때 오기도 좋지만 흐리거나 비 오거나, 비 오면 제주에 또 할 게 별로 없잖아요. 비 오는 날 실내에서 시간 보내기 너무 좋습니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커플이랑 혼자서 이렇게 다양하게 남녀노소 누구나 오실 수 있고요. 오시면 재밌게 즐기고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셔틀버스가 있는데 구팔이 파크 인스타그램 참고하셔가지고 시간 확인하신 다음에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월, 유월 이제 다가오는 여름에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액티비티 시설인 구팔이 파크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브로콜리 튀김을 꼭 드셔보세요. 브로콜리 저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브로콜리 맛은 안 나면서 건강하면서 진짜 맛있습니다. 저 먹은 메뉴들 중에 브로콜리 튀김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왜 맛있지? 근데 맛있어. 어? 맛있네? 왜 맛있지? 하면서 계속 먹었어요. 진짜 맛있고 즐거웠습니다. 제주 서쪽 온 김에 애월 쪽에 카페 한 군데 가보려고 하거든요. 고토 커피바라고 여기 테린느가 진짜 맛있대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려고요. 애월 카페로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잘 놀고 갑니다. 고토 왔습니다. 여기 되게 차 없으면 오기 힘든 곳에 있어요. <laughs> 주택가 건물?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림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단어들 있잖아. 그런 게 이제 하나씩 딱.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카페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너무 심한데? 책 읽을 수 있어서 이거 조금 읽어보려고요. 히비스커스 티 주문했습니다. 슬로보트 여기 카페 약간 나만 알고 싶은 그런 카페 느낌인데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 고양이 너무 귀여워요. 지금 이제 다섯 시거든요. 여기까지 일정 마치고 저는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만나요.
숙소 도착. 오늘 낮에 잘 먹어서 저녁은 간단하게 이거 팔도 비빔면이랑 골뱅이 넣어가지고 계란 올려서 먹을게요. 음, 아주 알맞게 익어졌군요. 맛있겠다. 장 짜서 골뱅이 비빔면 완성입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 오늘 딱 알맞게 잘 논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어제 우리들의 블루스 이거 십 화 안 봐가지고 요거 보면서 먹을게요. 아, 너무 맛있는데? 오늘 선택이 너무 좋은데?
아, 이제 것이나.